삼일 만세운동. 천구백십팔 년 십일월에 유럽의 제국주의 국가들의 격돌로 벌어진 일 차 대전이 끝나면서 국제 질서가 재편되기 시작하였고 식민지인으로서 희망 없이 살던 한국인들에게는 이때의 독립을 쟁취해야 한다는 움직임이 일어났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십일월 러시아 혁명 직후 레닌은 러시아 여러 민족의 권리선언 성명을 발표하여 러시아 내 소수민족과 전 세계 피억압 민족의 해방을 촉구하고 제국주의에 저항하는 모든 민족 해방운동을 지원할 것을 선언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선언은 공산주의 혁명 노선을 확산하려는 목적이 강했으며 실제 지원은 제한적이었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일월 팔 일 제이십팔 대 미국 대통령 우드로 윌슨이 의회에서 발표한 연두교서에서 십사 개조 평화 원칙을 제시하였는데 모든 식민지 요구는 자유롭고 열린 마음과 절대적으로 공정하게 조정되어야 한다. 이때 식민지 주민에 대한 이해는 권리를 가진 정부의 정당한 요구와 동등한 비중을 가져야만 한다. 는 조항과 함께 러시아, 프랑스 등 여러 나라의 예를 들면서 외국 군대가 철수하거나 영토나 주권이 회복되어야 함을 천명하였습니다. 민족 자결주의라고 알려진 이 평화원칙들은 많은 국가와 민족에게 독립과 자주에 대한 희망을 주었으며 우리나라의 삼일 운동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천도교 일각에서는 민중봉기론이 제기되었습니다. 이 봉기의 핵심 내용은 천도교가 앞장서서 독립만세를 선창하며 대중시위 운동을 주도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일월 이십일경에는 천도교의 간부인 최린, 오세창, 권동진이 교주 손병희와 함께 독립운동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만세운동을 대중화, 일원화하고 민족자결주의에 입각하여 비폭력으로 진행하기로 합의하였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일월 이십일일 대한제국의 황제였던 고종이 승하였습니다. 고종은 비록 조선을 더욱 부패하게 하고 식민지가 되게 한 장본인이었으나 대한제국의 상징적인 인물로 그의 죽음은 국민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당시 민중들 사이에서는 고종이 일제에 의해 독살되었다는 소문이 빠르게 퍼지면서 이로 인해 일제의 식민 통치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는 더욱 커졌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이월 일일 중국 길림성에서 대종교 인사들을 중심으로 안창호, 이승만, 김좌진, 박은식, 신채호, 조소앙 등의 독립운동 지도자 서른아홉 명이 대한독립선언서를 발표하였습니다. 무오독립선언서라고도 불리는 이 선언서는 소왕 조용흔이 작성한 우리나라 최초의 독립선언서입니다. 다음은 대한독립선언서의 일부를 발췌한 것입니다.
우리 대한은 완전한 자주독립과 신성한 평등복리로 우리 자손들에게 세대를 거듭하여 전하기 위하여 이에 타민족 전제의 학대와 억압을 벗고 대한민주의 자립을 선포하노라. 우리 민족은 능히 자신의 나라를 옹호하며 모든 나라와 화협하여 세계와 함께 나아갈 민족이다.
모든 방편으로 군국주의와 전제주의를 없애고 민족 평등을 전 지구에 널리 시행할 것이니 이것이야말로 우리 독립의 첫 번째 뜻이다. 무력 겸병을 근절하여 천하가 모두 평등하다는 공적인 도리로 진행할 것이니 이는 우리 독립의 불령이다. 우리 단군 태왕조께서 상제와 함께하셔 우리의 기운을 명하시며 세계와 시대가 우리의 복리를 돕는구나. 아, 한마음 한뜻의 이천만 형제자매여. 국민의 불령을 자각한 독립임을 기억할 것이며 동양평화를 보장하고 인류 평등을 실현하기 위한 자립임을 명심할 것이며 하늘의 밝은 뜻을 받들어 모든 삿된 것에서 해탈하는 건국임을 확신하여 육탄열전으로 독립을 완성할지어다. 단군기원 사천이백오십이 년 이월.
천구백십구 년 이월 팔 일 일본 도쿄에서 유학 중이던 최파룡, 서춘, 송계백, 이광수 등 한국 유학생들은 민족 자결주의의 영향을 받아 조선청년독립단을 구성하고 한국의 독립을 요구하는 선언서와 결의문을 선포하였습니다. 이들은 선언서 낭독 후 일본 경찰에 의해 체포되었으나 그들의 용기 있는 행동은 국내 민족 대표들을 각성시켰습니다. 다음은 이팔 독립선언서의 일부 발췌문입니다.
전 조선청년독립단은 우리 이천만 조선민족을 대표하여 정의와 자유의 승리를 얻은 세계 만국 앞에 독립이 이미 이루어졌음을 선언하노라. 사천삼백 년의 오랜 역사를 가진 우리 민족은 실로 세계적으로 오래된 민족의 하나이다. 우리 민족에게 참정권, 집회결사의 자유, 언론, 출판의 자유 등을 불허하며 심지어 종교의 자유, 직업의 자유까지도 구속하며 행정, 사법, 경찰 등 기관들이 조선민족의 권리까지도 침해하며 공적, 사적으로 한국과 일본과의 우열의 차별을 말하며 한국 민족에게는 일본인에 비하여 열등한 교육을 시행하여 우리 민족이 국가 생활에 대한 지능과 경험을 얻을 기회를 영원히 얻지 못하게 하니 우리는 이러한 무력을 앞세우고 전제적이며 부정하고 불평등한 정치하에서는 생존과 발전을 향유하기 어렵다. 우리 민족은 오랫동안 고상한 문화를 가졌었고 반만 년간 국가 생활의 경험을 가졌기에 비록 수년간 전제정치 하의 해독과 불행이 오늘에 다다랐다 할지라도 정의와 자유를 기초로 한 민주주의의 선진국의 모범을 따라 신국가를 건설한 후에는 건국 이래 문화와 정의와 평화를 애호하는 우리 민족은 세계의 평화와 인류의 문화에 공헌하게 될 것을 믿는다. 제일본 동경 조선청년독립단 대표.
천구백십구 년 이월 초 천도교 지도자들은 평양 오산학교 설립자이며 신민회 활동으로 독립운동을 해온 남강 이승훈과 접촉하였는데, 남강 이승훈은 기독교계를 중심으로 대규모 독립운동을 계획하고 있었고, 기독교와 천도교는 일원화, 대중화, 비폭력화의 삼 대 원칙 아래 연합전선을 형성하여 삼일운동을 추진하기로 합의하였습니다.
또한 만해 한용운을 중심으로 한 불교계와도 접촉이 이루어지면서 천도교, 기독교, 불교의 연합전선이 구축되었고 와이엠씨에이를 매개로 하여 학생층이 참여함으로써 민족 대연합 전선이 형성되었습니다. 그러나 유림은 독립운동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또한 천주교는 정교분리의 원칙을 들어 신자들이 독립운동하는 것을 불허하였습니다. 천주교 서울교구장이며 한국 책임자인 위텔 대주교는 이 나라 백성들은 독립이 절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하고 독립을 희망하고 있다 라고 하며 하느님의 이름으로 만세운동에 참여하는 것을 금지한다고 하였습니다. 대구 교구장 드망즈 주교는 신자들에게 일본 정부는 합법 정부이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카이사르의 것은 카이사르에게 돌려주어라. 만세운동에 가담하면 대죄를 범하는 것이다 라고 경고했고 후에 삼일 만세운동에 참여한 유스티노 신학교 교사와 신학생들을 퇴학시켰습니다. 기독교인 열여섯 명, 천도교인 열다섯 명, 불교인 두 명으로 이뤄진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구성되고 의암 손병희가 삼십삼 인 민족대표의 대표가 되어 삼일 만세 시위의 계획은 일사불란하게 추진되었습니다. 삼십삼 인 중 손병희, 권병덕, 나용환, 나인협, 박준승, 이종훈, 임예환, 홍기조, 홍병기 아홉 명은 천팔백구십사 년 이 차 동학농민운동에 참여했다가 살아남아 교육과 언론운동, 독립운동 자금 조달 등 다양한 형태의 독립운동을 펼치며 힘써왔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이월 십일경 최남선이 기미독립선언서를 작성하였으며 이 선언서는 신문관에서 조판된 뒤 보성사 사장이며 민족대표 삼십삼 인 중 한 명인 이종일에게 맡겨졌습니다. 이월 이십칠일 오후 여섯 시 보성사 직원들이 퇴근한 후 이종일, 김홍규, 장효근이 독립선언서 이만 일천 부를 인쇄하던 중에 일제에 부역하는 형사 신승희에 의해 현장이 발각되었습니다. 이종일이 손병희로부터 받은 오천 원을 신승희에게 주자 신승희는 눈감아 주었으며 이후 신승희의 행적에 대해 알려진 바는 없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밤에 몰래 태극기를 인쇄하였습니다. 일제에 부역하는 많은 한국인들이 전국에서 활동하였으나 삼일 만세 시위의 준비에 대해 일제에게 알려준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일제 부역자들도 일말의 양심이 있었기에 우리나라의 독립과 인류 평화를 원하는 숭고한 정신을 대하자 일제의 밀고를 하지 않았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월 이십이일은 천도교에서 삼일운동을 앞두고 진행한 사십구 일 특별기도가 끝나는 날이었는데 이날 아침 손병희는 천도교 지도자들에게 우리가 만세를 부른다고 당장 독립이 되는 것은 아니요. 그러나 겨레의 가슴에 독립정신을 일깨워 주어야 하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꼭 만세를 불러야 하겠소 라고 말하였습니다. 이월 이십팔일에는 민족 대표들이 서울 가회동에 있는 손병희의 집에 모여 독립선언 계획을 최종 검토하였습니다.
당초 예정되어 있던 독립선언 장소인 탑골공원을 일제의 무력 탄압으로 인해 국민들이 많은 피해를 입을 것을 우려하여 종로에 있는 음식점인 태화관으로 변경하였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아침 손병희는 천도교 청년들에게 다음과 같은 당부를 남겼습니다.
나는 지금 독립의 종자를 심으러 간다. 너희들은 세계 원칙 비폭력, 대중화, 일원화를 끝까지 지켜라. 오늘의 동지가 내일 배신의 해를 끼치는 자가 될 수도 있으니 매사를 성실히 참고 견뎌라. 우리 국권 회복에 대해서는 차후 세계 지도의 색채가 바꾸어질 때 각 열국에서 우리나라의 독립을 성취시킬 날이 올 것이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오후 두 시 태화관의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모이자 만해 한용운은 오늘 우리가 집합한 것은 조선의 독립을 선언하기 위한 것으로 오늘은 자못 영광스러운 날이며 우리는 민족대표로서 이와 같은 선언을 하게 되어 그 책임이 무거우니 앞으로 공동협심하여 조선 독립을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된다. 라고 연설하였고 독립선언서를 낭독하였습니다.
우리는 오늘 조선이 독립한 나라이며 조선인이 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한다. 우리는 이를 세계 모든 나라에 알려 인류가 모두 평등하다는 큰 뜻을 분명히 하고 우리 후손이 민족 스스로 살아갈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게 할 것이다. 스스로를 채찍질하기에도 바쁜 우리에게는 남을 원망할 여유가 없다. 우리는 지금의 잘못을 바로잡기에도 급해서 과거의 잘잘못을 따질 여유도 없다. 지금 우리가 할 일은 우리 자신을 바로 세우는 것이지 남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다. 양심이 시키는 대로 우리의 새로운 운명을 만들어 가는 것이지 결코 오랜 원한과 한순간의 감정으로 셈이 나서 남을 쫓아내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단지 낡은 생각과 낡은 세력에 사로잡힌 일본 정치인들이 공명심으로 희생시킨 불합리한 현실을 바로잡아 자연스럽고 올바른 세상으로 되돌리려는 것이다. 공약 삼 장 하나. 오늘 우리의 이번 거사는 정의, 인도와 생존과 영광을 갈망하는 민족 전체의 요구이니 오직 자유의 정신을 발휘할 것이요. 결코 배타적인 감정으로 정도에서 벗어난 잘못을 저지르지 마라. 하나. 최후의 한 사람까지, 최후의 일가까지 민족의 정당한 의사를 시원하게 발표하라. 하나. 모든 행동은 질서를 존중하며 우리의 주장과 태도를 어디까지나 떳떳하고 정당하게 하라. 단기 사천이백오십이 년 삼월 일일 조선민족대표.
민족대표 삼십삼 인은 선언서 낭독 후 경시총간부로 전화하여 자진하여 연행되었습니다. 탑골공원에서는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나타나지 않자 군중들이 술렁거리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군중들 속에서 정재용 학생이 팔각정으로 뛰어올라가 독립선언서를 낭독하였고 낭독이 끝나자마자 군중들은 만세를 부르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만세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조선 독립만세. 대한독립만세. 일본군과 일본인은 일본으로 돌아가라.
조선 독립정부를 수립하라.
이 현장에 있었던 언론인 유광열은 천구백칠십사 년 삼월 일일자 한국일보에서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삼일 독립운동은 장엄 바로 그것이었다. 진지했던 그 모습, 혼연일체가 된 단결력, 그 어느 것 하나 다시 찾아볼 수 없는 감격적인 것이었다.
삼월 일일에 시작된 만세운동은 서울, 평양, 대구, 광주 등 주요 도시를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특히 한 달 넘게 만세운동을 준비해온 정신여학교, 이화학당, 경성여자고등보통학교 등의 여학생들은 거리로 나와 태극기를 배포하고 만세운동에 동참하며 독립운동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부터 이종일과 이종린이 주도해 만든 조선독립신문이 학생들에 의해 서울 시내 곳곳에 배포되어 이를 통해 한국 국민들은 삼일운동의 진행 상황과 확산 소식을 알게 되었고 일본의 식민 지배에 저항하여 평화적 만세 시위를 전개하였습니다. 삼월 십일 무렵에는 지방의 군 단위까지 만세운동이 퍼졌고 사월 초에는 전국적인 독립운동으로 발전하였습니다. 학생, 농민, 노동자, 상인 등 다양한 계층이 참여하면서 삼일운동은 온 민족이 하나가 된 거대한 저항운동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삼일운동은 해외로도 확산되어 서북간도를 비롯한 남북만주 일대와 중국 본토 각지, 러시아 연해주, 미주, 하와이, 일본 등지에서 거주하던 백만여 명의 한인 유학생과 재외동포들이 만세 시위에 동참하였습니다. 특히 미국 필라델피아에서는 한인들이 독립선언식을 열고 시가행진을 벌였습니다. 삼월 일일을 시작으로 약 이 개월간 전 국민이 일본의 식민 통치에 항거하여 평화 시위 운동에 참가하였습니다. 전국민 천사백오십만 명 중 십 퍼센트가 넘는 약 이백이만 명이 시위에 참여하여 천오백사십이 회의 시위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일제는 삼일운동을 무력으로 잔혹하게 탄압하였습니다. 백암 박은식의 한국독립운동 지혈사에 따르면 칠천오백구 명이 죽고 만 육천 명이 다쳤으며 사만 칠천 명이 구속되었습니다. 구속된 사람들에게 고문이나 성폭행이 자행되었습니다. 민족대표 삼십삼 인은 대개 약 삼 년형을 선고받았는데 양한묵은 옥중에서 순국하였고 손병희는 출소 직후 순국하였으며 출소 후에 박준승은 고문 후유증으로 이종일은 영양실조로 순국하였고 한용운, 백용성, 이종훈 등은 항일운동을 계속하다가 순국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우리 선조들은 사람이 가진 정당한 자유와 권리, 그리고 우리나라가 가진 정당한 권리에 대해 일본인들에게 말하였습니다. 남강 이승훈은 서대문 형무소 취조장에서 우리는 최후의 일 인, 최후의 일각까지 적의 칼 아래 쓰러질지언정 부자유 불평등 속에서 남에게 이끌리는 짐승이 되기를 원치 않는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유관순은 재판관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제 나라를 되찾으려고 정당한 일을 했는데 어째서 군대의 무기를 사용하여 내 민족을 죽이느냐.
왜 제 나라 독립을 위해 만세를 부른 것이 죄가 되느냐? 왜 평화적으로 아무런 무기를 갖지 않고 만세를 부르며 시가를 행진하는 사람들에게 무차별 총질을 내대며 아버지 어머니를 비롯하여 무고한 수많은 목숨을 저리도 무참하게 빼앗을 수 있느냐? 죄가 있다면 불법적으로 남의 나라를 빼앗은 일본에 있는 것이 아니냐? 입이 있어도 말할 수 없으며 귀가 있어도 들을 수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볼 수 없는 이 지옥 같은 식민지 지배에 죄가 있는 것이 아니냐? 자유는 하늘이 준 것이며 누구도 이것을 빼앗을 수는 없다. 무슨 권리로 신성한 인간의 권리를 빼앗으려 하느냐? 나는 죄인이 아니오. 그리고 나는 우리나라가 독립하는 그 순간까지 죽는 한이 있더라도 만세를 부를 것이요. 나는 대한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데 당신들이 나를 죄인으로 몰고 있을 뿐이요. 나는 도둑을 몰아내려 했을 뿐이요. 당신들이 남의 나라를 빼앗았는데 도둑이 아니고 무엇이란 말이오.
유관순은 순국하기 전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내 손톱이 빠져나가고 내 귀와 코가 잘리고 내 손과 다리가 부러져도 그 고통은 이길 수 있사오나 나라를 잃어버린 그 고통만은 견딜 수가 없습니다. 나라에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는 것만이 이 소녀의 유일한 슬픔입니다.
감사합니다.